표정이 굳었습니다.
어, 남자들끼리 벚꽃 보러 가자.
아, 벚꽃 보러 가자고?
어,
왜, 왜?
뭘 왜야? 그냥 가는 거지.
어디? 어디 벚꽃?
조성모.
어?
뭐 많던데?
다 가면 되지 않냐?
<laughs> 으쌰. 맞다니?
일어날 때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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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으, 아. 아이고, 허리야.
어, 어, 쉣!
어우, 씨.
발소리. 아, 잡, 아, 봤는데, 까비, 죽었다.
어, 못 죽였어.
어, 어, 어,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레딕스 나와주세요.
어디 갔어? 야, 뒤에 발소리. 어디 발소리 났다, 이거?
옆에 문 여는 소리 들렸는데. 어! 어, 뭐야?
어, 야, 나도 발소리. 왜,
와, 잠깐만, 나 소름 돋아.
왜,
와, 잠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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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새끼야.
아, 나 진짜 공포게임 한 줄 알았어. 아, 아, 아,
왜, 왜, 어?
아, 나 진짜 눈물 나.
왜? 뭘 봤길래, 이 새끼.
나중에 보여줄게. 방금 지네를 봤어.
지네를 봤다고?
지네.
그거 좋네, 이거. 지네가 있었더라. 왜, 뭐 있어?
글카.
오. 아, 좀 떠주면 안 되나?
산타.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.
이건 바로 니 떠.
어, 저 발소리 들린 것 같다.
오른쪽? 그럴 때는 확인해봐야 되지 않을까? 아니, 야, 앞에 레이더. 쬐는데? 아, 저기 있다. 어, 여기 뛴다. 어, 어, 씨발, 왜 내가 아파? 어, 어.
빼야겠다.
근데 레이더를 저렇게까지 안 잡혀있다고?
인생 들어가. 야, 내 뒤에 있지 마.
오케이.
그랬네. 난 딱.
아이씨.
겁나 말만네, 이 새끼 저거.
못 맞췄어.
잠겨있네. 어이구야.
잡았어. 둘 잡았어, 둘.
어허.
맛있는 거.
응. 이미 핵쟁이가 다 먹고 간 거 아니야, 뭐.
어, 그런 거 같아.
어. 어. 아, 나 죽었어. 안 돼. 아이, 머리 맞았나 보네. 아, 이번 판 좋았는데. 유저 너무 없었던 것 같고. 괜찮은 판이었는데, 아쉽다.
그건, 그것은 마요네즈네. 랍, 랍, 마요네즈, 랍, 랍. 야, 왜 퓨마가 있냐?
어디 발소리 났다, 이거?
저 아닌가?
옆에 문 여는 소리 들렸는데.
오오오! 야, 나와 발소.
어, 뭐야?
왜, 왜,
<laughs> 오, <laughs> 봤어?
왜. 어, 어, 다시 봐봐.
<laughs> 어, 뭐야?
야, 나와 발소.
옆에 문 여는 소리 들려.
이제, 이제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음.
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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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대가리도 없어.
어어어.
각도도 없어. <laughs> 옆으로 누웠어.
아, 아, 무섭다 진짜.
와.
아, 무섭다.
와, 저거는 진짜 안 무서울 수가 없다.
왜?
나 예비탄을 안 들고 왔어.
아,
진짜 걔 상남자 모장으로 와버렸는데?
앞에 발소리. 차 발소리.
응.
차 발소리 어디지?
어. 걱정인데? 왼쪽. 저 앞에 뛴다.
뭐야, 스킬 왜 이렇게 많네? 아니, 그, 레더인데?
유저, 유저.
유저라고?
밑에 있다, 밑에.
어. 어. 컷. 그냥 총 하나 딸랑이랑 갑바도 아니고, 아니, 갑바는,
너 유전가?
후. 그런 것 같은데? 총 쏘는 폼이 유저인데? 뭐야, 이거? 나이스 그레질리. 야, 얼디, 피피탄인데? 왜 칠 탄이야? 어! 아, 죽었어. 젠장.
유저했다는 걸 알고서 그렇게 머리를 들리냐.
안 보이는 구간 아닌가? 나 안 보일 줄 알았는데. 칠 탄 비피다?
놀래라, 씨. 놀래라, 언제 왔어, 쟤?
나 여기까지만 해야지 뭐. 너무 많이 죽었다. 돈도 없고 지금. 다시 며칠 scav 돌려야지 뭐. 갈게, 바이.
음.